택배가 왔습니다. 드디어 해리블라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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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이다냐? 그래서 오늘 릴은 스틸에, 그리고 낚싯대는 블랙라벨. 다운샷을 다녀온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대로 그냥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어복 모자를 고릅니다. 배에서 먹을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 멀미약, 홈런볼, 고래밥, 빼빼로, 매콤달콤한 맛, 소세지. 아, 지금 네 시 십오 분인데요. 벌써 항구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오늘은 팀스카이호를 타러 왔습니다. 젤리도 신상이 있어? 호구당한 거 아니야?
알지.
어머. 털보 단차 얼마 줄 거야? 오십에서 육십? 천리포항에는 배가 세 개가 나란히 서 있어요. 레드스카이, 팀스카이, 블루스카이 이렇게 세 개만 서 있습니다. 조심조심. 작은 워터오일 레드랑 핑크로 가보겠습니다. 두둔. 요 길이만큼 이렇게 계산을 해준 다음에 입을 뚫어 넣고 중간을 딱 뚫어줘야지 이쁘게 되거든. 싹, 싹. 딱 계산을 해봤을 때 여기를 뚫어야겠다. 뚫어서 싹 바늘을 싹 숨겨주면 짠! 빠이빠이! 파이팅! 여러분, 이거는 바다 나갈 때 바닷물 튀지 말라고 씌워놓는 건데요. 오늘은 이십 분 정도만 나간다고 합니다. 이미 너무 낡은 아이거 삼십은 이 채로 떠나볼게요. 잠깐이지만 좀 자고 이렇게 관짝 같은 데 누워서 가는 겁니다. 픽 하면 바로 내려야지. 픽! 어제 피티 했더니 벌써부터 어깨가, 어제 어깨 운동했거든요. 어, 저랑 걸렸나봐. 같이 올려야겠다. 내가 같이 올려줄게, 드럽방에. 어, 광어다. 광어 맞냐고. 잘 가라. 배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사방이 다 배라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동출 멤버 수지 오빠입니다.
뭐? 뭐라고?
저 광어를 하나 잡으셨는데 어때요?
빨리 햇살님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많이 잡으세요.
네.
내 십광을 도와줄 친구들이에요. 그 조그만한 애도 떵 때렸어요. 통 해서 통. 오케이. 진짜 광어 좀 잡고 싶다. 난 이제 광다 유튜버라 할 수 없어. 작년까지 광어 유튜버였어. 더 이상 아니야.
집에 미리 전화하세요. 저녁 먼저 먹으라고.
오늘 집에 못 간다. 십광 할 때까지 집에 못 간대. 와, 여러분 저기 배가 달려오고 있어요. 여기가 맛집인가 봐. 광어 맛집인가 봐. <laughs> 맞은편 배에 계신 선장님이 팬이라고. 부끄럽네요. 부끄러운 내 실력. 어제 광어가 백오십 개 나왔답니다. 배에서 백오십 개가 나오려면 적어도 어! 왔다! 광어 아닐까? 광어 아닐까? 광어 같아.
어다!
고마워. 왜 떠, 왜 떠주는 거야? <laughs> 고마워. 얘 방생해야겠다, 그치? 음. 얘기하는 순간에도 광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내 올해 첫 광어. 그런 기념으로 사진이나 하나 찍어줘, 방생하기 전에. 여러분, 제 첫 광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광어. 옆자리에 광어 금지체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갖다 대보고 이게 안 되면 방생을 해줘야 돼요. 방생! 이게 이렇게 유튜버가 촬영하고 인증샷 찍는다고 조과가 떨어지는 거라고. 오, 좋은데. 광어 입질을 하도 오랜만에 받았더니 약간 에? 드랙을 좀 풀러야겠다. 조금 해도 광어는 광어네. 이제 아홉 개 남았어. 원래 광어 입질이 바닥에 이렇게 있다가 웜을 보고 점프해서 물고 바닥으로 다시 팍 떨어지니까 떵 때렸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작은 애들은 떵 때렸다기보다는 물었다. 아, 지금 광어가 엄청 나오네. 바쁘네, 털보. 여기저기 뜰채 다니느라. 이제 진짜 팀스카이가 너무 인기가 많아졌어. 탈 수가 없어. 좋은 물 때는 연초에 다 끝나버리고. <laughs> 와, 히트! 정말 잘 푸시네요. 사무장학과 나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요. 털보야 디에이치! 그냥 막 웜이 뭐 그냥 <laughs> 파란색이고 빨간색이고 초록색이고 상관없이 그냥 막 무네.
히트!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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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랑!
사이즈다!
아, 작아. 그러지 마. 아, 들지 마. 들지 들지 마. 오지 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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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방생. <laughs> 순식간에 광어가 지나갔어. 어, 웜 안 바꿔도 될 것 같아.
만세기로 한번 테일웜. 느낌이 좋아요. 대가리를 떼고 쓰는 게 더 좋대요. 웜을 한번 더 바꿔봤습니다.
나 이광했어. 내가 올해 광어 못 잡은 서름 오늘 다 풀고 간다.
천리포 외노자. 어! 어! 아, 도너츠 먹고 있었어. 도너츠 먹고 있었어. 숏바이트가 났을 때는 선장님이 못 보도록 빠르게 다시. 아, 거기 내리자마자 풀링이었는데. 아, 도넛 손에 도너츠가 있었어. 어떻게 도너츠를 놔. 광어보다 도너츠가 맛있는데. 도너츠 먹느라 릴링을 못했더니 빠져버렸어요. 그럴 수도 있어. 오, 이때! 어, 우럭이다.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어, 엄청 큰 우럭을 잡으셨어요. 와. 왔다! 오. 킵 인정.
우리가 이거 먹게. 남자네.
<laughs> 이양 크다! 아, 젠장. 아, 내 손으로 잡을게. 여러분, 방금 꽤나 사이즈 괜찮은 우럭을 잡았는데 영상을 못 찍었어요. <laughs> 아무튼 한수했습니다. 짜잔! 젠장. 내 히트의 순간을. 이렇게 유튜브가 어렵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줄도 몰랐는데. 젠장. 사이즈가 나와야 됩니다. 우리 연주 기다리고 있어요. 내일 만나기로 했단 말이에요. 미안하다 연주야. 우럭밖에 못 가지고 갈 것 같아. 안녕. 뭐 보고 계세요? 소리대 보고 계세요? 부담스럽네요. 덜. 원래 배는 먹으려고 타는 거예요. <laughs> 지금 물이 멈춰서 쉬엄쉬엄 컵라면 때리고 있습니다. 오, 대박이다. 어, 여기 광어가 버려져 있어요. 와, 농어를 보네.
떴나?
오, 떴어, 떴어. 우와.
와, 메다농어다, 메다농어. 날이시네.
와, 크다. 와. 와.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좀 쉬고 오후에 열심히 해보는 거로. 지금 다운샷 하고 있는 친구가 요걸로 잡고 있다길래 저도 그냥 한번 바꿔봤어요.
자,
아, 여러분 오늘도 힘든 하루예요. 항상 광다 오면은 저 오는 날만 맨날 이렇게
히트! 아, 근데 이거 안 빠졌는데 보셨어요? 저기 떨리는 거? 대광어 잡았습니다. 아, 대광어 감사합니다.
와, 와, 겁나
와. 대박이야. 시간 끝났습니다. 방하는 중 도착했습니다.